스타 부부로 산다는 것은 장단이 따르는 법이다. 싱글와이프 박명수 한수민 부부가 스타 부부로서의 고충을 털어놓아 이목을 집중시켰다. 지난 23일 방송된 SBS 싱글와이프에서 한수민은 첫 여행인 태국 여행을 마무리하며 친구에게 자신의 속내를 솔직하게 밝혔다. 일과 육아 다 잘한다는 친구의 말에 한수민은 힘든 것도 너무 많다고 답했다. 한수민은 공인의 부인의 삶이 쉬운 것은 아닌데 가장 힘든 점은 행동이 조심스러워지는 것이다. 똑같은 행동을 해도 사람들이 더 엄청난 잣대 들이밀 수 있으니까니라고 토로했다. 그러면서 한수민은 가족끼리 놀러가서 사람들이 오빠한테 사인해달라고 하면 나랑 민서는 격리가 된다. 감사하고 좋은 일이지만 아이에게 미안한 점이 많다고 말했다. 또한 박명수의 불규칙적인 스케줄 때문에 여행도 못 간다면서 민서에게 미안한 감정을 내비쳤다. 박명수는 한수민의 몰랐던 속내를 들으면서 말이 없어졌다. 그의 눈시울이 붉어지는 모습이 포착되기도. 톱 개그맨으로 통하는 박명수는 아내의 싱글와이프 출연을 반대했었다. 자신이 받는 관심과 악플을 알기 때문에 아내가 받을 상처를 걱정한 것. 하지만 박명수는 하지만 아내의 일탈이라는 좋은 취지의 프로그램